야! 나 좀 잘한 것 같은데? 패턴.
우와, 아무도 못 먹었어?
아, 시대. 고생했습니다. 결정 오세요. 조져버리란게.
보혜랑 결장 스폰 있나요?
아!
<laughs>
와, 존나 오랜만이다. 잠깐만, 나 잠깐만. 키. 어떻게 했죠, 나?
아, 알았어, 알았어.
나 어떻게 했지? 너 어떻게 했지?
한 거지? 아유, 이런 새끼한테 지다니 진짜. 오랜만이라 잘 못하네.
다 까먹었다. 잣됐다, 나. 인생 망했어.
아, 망했어, 망했어. 망했어, 임마. 망했어, 이씨. 갈 때까지 다 처맞아라, 그냥. 씨.
아, 나 결장 쓰레기 됐네?
그래, 한 번도 안 하면 쓰레기 돼. 나는 이렇게 여태까지 했다니까, 계속 꾸준히 새벽마다.
한 번 더 떠요. 짱나겠다.
자, 김보혜 씨, 당신은 저를 못 이깁니다.
아, 시대.
아유, 아유, 아예 까먹었구만.
<laughs> 살려주세요.
아유,
아, 매너, 매너.
아유, 아예 할 줄 모르는구만, 그냥, 씨.
아, 좆됐.
봐뒀다. 아유, 아유, 진짜.
아.
발재간 끝. 아, 나 이 새끼 시시해서 못 해먹겠네, 씨. 스폰했으면 쭉 빨았는데 아쉽다잉? 이대요, 개떡 실시.
좋아요.
3판에서 500개 해준다고? 이제부터 달리자, 그럼. 3위 500개. 과연 김보혜는 돈에 미친년이 될 것인지. 3위 500개 빠. 놀아볼까? 에이라, 이 씨발 김보혜야. 김보혜 이 새끼 진짜 다 죽었네. 어? 와, 스킬 다 까먹었네, 이 새끼. 뭐야, 일로 와. 뭐야, 뭐야, 일로 와봐. 뭐하냐, 너 자꾸. 아, 잠깐만. 아, 뭐야, 잠깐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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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500개 개꿀딱! 뭐야, 호랑이 기운 어때, 이 씨발. 어? 어, 잠깐만, 뭐야, 잠깐만. 어? 아, 잠깐만, 씨발, 어?
하하하하하! 한판 이기네. 와, 정태기. 가!
비벼냅니다. 이거를 비벼? 오케이, 애결.
발자가 끝! 가만! 올킬! 500개 쪽 빨아버립니다!
한 더 해요.
깡가리가 500개. 가만제! 왜, 다시 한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
예.
그치? 실력으로 이긴 거잖아.
아, 시작하시라고요.
그냥 내가 실력 그냥 벽을 느끼게 해줄게. 지금부터 장난 안 치고. 아까 좀 장난쳤거든? 제대로 보여줄게.
아, 와, 이게 슬라이딩이 안 돼?
아! 보혜가 콤보를 못 넣네. 뭐야?
아!
뭐야? 뭐야? 아, 뭐야, 씨발. 뭐야, 무슨 소리야, 이게?
왜?
갈채가. 아, 나 씨발, 이게 뭐야?
나 <laughs> 또 비벼냅니다. 좋았다.
아니, 슬라이딩 뭐야? 아이고, 뭐야. 네가 그래서 갓난 애기라는 거야. 어? 뭐야? 호랑이 귀, 씨발, 뭐야?
와, 씨발, 저 개사기네.
아,
이걸 이겨내나요? <laughs> 저 가볼게요, 여러분들. 오늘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.
이 새끼 방종했네?